안녕하십니까. 하루의 활력을 선명하게 디자인하는 어웨이크 테크 다이나믹 데이 D-DAY입니다. 저희는 오늘 저희가 주목한 문제를 원인 분석해보고 해결력에 초점을 둔 솔루션을 도출해 고객 접점으로 전달하는 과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주목한 문제입니다. 현대인은 피곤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많은 사람이 피로를 겪으면서도 자신의 피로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합니다. 올해 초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현대인의 피로 문제에 대해 진단한 자료입니다. 어, 만성쇠약과 졸림, 피로를 호소하는 사람은 매년 삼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환자 수가 적다고 느낄 수 있을 텐데 대부분의 직장인이 정말 피곤하고 힘들어도 병원을 찾지 않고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등 다른 대안을 탐색하기 때문에 실제 환자 규모는 통계에 기록된 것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피로감이 발생하는 지점을 생활 패턴에서 수면, 기상, 일상을 세 단계로 나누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피로감을 잘 해소하는 선순환과 피로감이 누적되는 악순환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활력 문제를 겪지 않는 사람은 일상의 활동으로 피로가 누적되더라도 수면 중에 피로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에 하루의 시작이 개운합니다. 전날의 피로를 다음날로 가져오지 않는 것이죠. 반면 활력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잠에서 일어나는 순간부터 개운하지 않습니다. 전날의 잔여 피로가 모두 해소되지 않, 않았고 출근하기 위해 일어난 뒤에도 한동안 정신을 못 차릴 만큼 비몽사몽한 상태, 수면 관성을 겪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차이를 만드는 요인은 이렇게 둘로 자연스럽게 도출됩니다. 수면이 질적으로 건강하지 않거나 또는 일어난 후에 빠르게 활력을 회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피로는 어느 정도 생활 양식에서 기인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특히 많이 겪는 사람들을 다음의 유형으로 추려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최소한의 활동량을 확보하기 어렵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에 별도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다면 활력감을 누리는 데 가장 제약이 크고 또 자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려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저희는 교대 근무자에 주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교대 근무자가 피로 및 병감을 느끼기 쉬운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대 근무의 형태는 다양하지만 분명한 것은 매일 생활 주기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생활 주기가 달라진다는 것은 생체 주기도 그에 맞춰 따라가야 함을 의미하고, 때문에 많은 교대 근무자가 억지로 잠에 들거나 또 억지로 잠에서 깨야 합니다. 이들에게 운동을 제안하거나 생활 패턴을 건강하게 바꾸라는 말을 하는 경우도 많지만 자력으로 삶의 질을 개선하기 힘든 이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상의 활력을 더 이상 개인의 의지만으로 충족하기 힘든 사람, 또 누적된 피로를 해소하는 데 가장 제약이 많은 사람이 바로 교대 근무자입니다. 이들은 아침에 퇴근하는 동안 햇빛을 포함한 많은 자극을 받으며 각성을 해제하지 못하게 되고, 이렇게 잠에 들기 어려운 상태에서 어렵게 취침에 들어도 알람을 맞춰둔 시간에 기상하면 극심한 피로를 느낍니다. 근무 취침 이후의 오프가 얼마 되지 않는 자기개발과 휴식이지만 기상 후 몸도 마음도 피로한 상태에서 남은 여유 시간을 생산적으로 보내는 것은 더 이상 개인의 의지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실제로 교대 근무자의 건강에 유의미한 영향을 주고 있었는데요. 다음은 비비씨 코리아에서 조사한 교대 근무자와 일반 근무자의 병가 사용률입니다. 어, 교대 근무자, 특히 활동량이 적은 사람들이 일반 근무자에 비해 병가 소요가 많았습니다. 일상을 개선하고 싶어하는 이들에게는 피로가 심해져 병리적인 수준으로 나아가기 전에 보다 근본적으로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들 중에서도 생활 패턴을 관리하는 데에 주변의 도움이 받기 어려운 일 인 가구를 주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문제 해결을 위해 현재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이유로 생활 패턴의 개선이 어려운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대 근무자들이 평소 오프인 날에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취하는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카페인 음료를 마시고 스트레칭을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 내일은 좀 다르게 보내기 위해 밤에는 에이에스엠알을 들으며 잠을 청하거나 또 자기 전 안마의자를 사용하고 잠이 잘 온다는 매트리스로 잠자리를 교체하기도 할 겁니다. 깨어있을 때에는 잠을 쫓으려고 애쓰다가 자야 할 시간이 되면 잠에 들기 위해 다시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낮 동안에 쌓아올린 각성을 다음날을 위해 급히 꺼뜨리는 모습이 조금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는 잘 때와 깨어있을 때 사용하는 각각의 대안들이 상충하기 때문입니다. 어, 즉, 다시 피로가 남아있는 상태로 기상하여 낮에는 억지로 각성을 유지하고 밤에는 잠에 들기 위해 별도의 노력을 해야 하는 낮의 대안과 밤의 대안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되는 동안 우리는 피로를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게 되고 그 상태로 다음날을 맞이해야 합니다. 따라서 문제의 해결을 위해선 잠과 깸을 한 템포로 잇는 유기적인 연결, 허브로서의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우리 제품은 낮과 밤 각각의 환경을 구분하고 있는 기존 헬스케어에서 벗어나 어제, 오늘, 내일의 활력을 한 템포로 유기적으로 케어하기 위한 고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고민을 바탕으로 하루의 활력감을 결정하는 순간이 일상이 시작되는 기상의 순간이 아닐까 하는 가설을 세웠는데요. 조사 결과 노르웨이 과학기술대학교 연구팀이 최근 미국 수면연구학회 공식 저널인 슬립에 발표한 연구에서 적절한 수면의 양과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일어날 때 기분이 좋고 개운한지에 대한 느낌이 긍정정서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한편 개운한 기상의 필요 조건은 언제 일어나는가 하는 것이었는데요. 사람마다 수면 주기가 다르고 깊은 잠인 비렘 수면이 아닌 얕은 잠, 렘 수면 단계에서 기상해야 개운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일상의 활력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한 힌트를 기상 과정에서 얻고 이러한 기상의 순간에 초점을 둔 어웨이크 테크로 포지셔닝하는 제품을 고안했습니다. 어웨이크 테크라는 솔루션을 위해 해결해야 하는 과제는 첫째, 전날의 피로를 제대로 해소할 것, 그리고 둘째, 기상하는 순간을 활기차게 만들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위해 슬립테크를 비롯한 기존 제품과 연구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먼저 스위스 제네바 대학교 연구진이 진행한 흔들침대 실험 결과입니다. 사 초 주기로 십 센티미터가량 흔들리는 침대에서 잠을 청할 때 피실험자들은 더 빨리 잤을 뿐 아니라 중간에 깨지 않는 깊은 잠을 잤습니다. 이는 마치 지하철을 탔을 때 저절로 잠이 오는 것처럼 수평 흔들림이 뇌의 전정기관을 자극하고 저주파수 진동이 심박을 안정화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제품 기능에 적용하였으나 등받이 기능을 메인으로 하는 기존의 모션 베드 그리고 무드등과 융합하여 안락한 잠자리로 포지셔닝하고 있는 제품이 시중에 있었고, 저희는 이를 통해 기술적 구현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과제 중 하나인 전날 축적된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수면 단계에서의 솔루션이 마련되었습니다. 한편 개운한 알람 솔루션이라는 두 번째 과제를 위해 개인의 수면 주기를 파악하는 기능을 탐색한 결과 매트리스 밑에 깔아 움직임과 심박을 측정하는 형태가 잠을 방해하지 않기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저희의 주 타겟인 일 인 사용자에게도 적합하며 침대와는 달리 시공과 설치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교대 근무자의 잠자리에 바로 적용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또한 일상에서 낮과 밤의 솔루션을 연결하는 허브 솔루션은 앞선 두 가지 기능에서 얻은 활력을 생체 리듬에 맞춰 개인화하여 이를 다시 제품 작동에 피드백하는 스케줄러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그날의 일정에 맞추어 수면 모션이나 알람 시간을 디자인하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저희는 깊은 잠을 자게 하는 기능, 그리고 가장 기분 좋게 깰 수 있는 순간을 추적하는 기능, 그러한 잠과 깸의 사이를 잇는 일상의 활동 시간을 하나의 사이클로 유기적으로 연결한 통합 솔루션을 설계했습니다.
이러한 솔루션을 담은 저희 D-DAY의 제품 D-DAY 레이어입니다. 어, 레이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매트리스 밑에 깔아 사용하는 awake tech 제품인데요. 저희 제품의 컨셉은 깊게 재워주고 상쾌하게 깨워주는 활력 솔루션입니다. 마치 육상 선수의 스타트를 돕는 발 디딤대처럼 침대에서 나서는 순간의 즐거움과 에너지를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 기상, 일상의 세 단계를 하나의 사이클로 연결하기 위해 알람과 스케줄 설정, 그리고 리모컨 기능을 어플로 지원합니다. 첫 번째 수면 단계에서의 기능은 자야 하는 순간에 자게 해주는 좌우 왕복 모션과 피로를 해소할 수 있는 깊은 잠을 지원하는 심박 안정화 진동입니다. 두 번째 기상 단계에서는 자는 동안 분석한 수면 주기에 따라 가장 일어나기 쉬운 순간, 렘수면 단계에 상쾌하게 깨워주는 알람 솔루션입니다. 어, 피로가 충분히 해소된 단계에서 깨우기 때문에 진동을 비롯한 커스텀 알람을 사용해도 충분히 기분 좋게 효과적으로 기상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여 어플에서 알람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의 활력을 자동화하여 디자인하는 스케줄러 기능은 의지만으로는 유지하기 어려운 생활 패턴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이 또한 어플을 통해 레이어와 연동됩니다. 제품 가격은 백이십구만 원으로 설정하였고 삼십육 개월을 의무 사용 기간으로 하여 월 사만 팔천 원에 렌탈이 가능하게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제품의 단면도입니다. 제품 설계는 손가락 끼임이나 프레임의 마모를 방지하기 위해 상판을 바닥에서 이격하였으며 또한 매트리스에 안정적으로 고정될 수 있도록 각 모서리에 신축 밴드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또 상판의 재질도 어느 정도 마찰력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D-DAY 레이어를 사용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 저희는 정상적인 수면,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수면, 또 D-DAY 레이어를 사용할 경우의 수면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기상이 개운하지 않은 사람에게서 보이는 수면 주기는 우측의 파란색 그래프와 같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보다 수면의 깊이 자체가 얕고 비렘 수면, 즉 상대적으로 깊은 단계에서 알람을 듣고 깨어나게 되는 경우 각성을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겪는 사람이 D-DAY 레이어를 사용할 경우 좌우 왕복 모션과 심박 안정 진동에 의해 수면이 더욱 깊어지고 이는 뇌에서 피로물질, 즉 단백질 노폐물을 더욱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수면 주기를 분석하여 미리 설정한 범위 내에서의 최적의 각성 단계에 깨워주는 알람 솔루션을 통해 맑은 정신으로 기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플 구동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희가 어플을 도입한 이유는 수면과 기상, 그 사이의 일상을 제품 구동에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모션과 진동 설정 등 기본적인 레이어의 조작을 하는 리모컨 기능과 알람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합니다. 또한 레이어에서 분석한 수면 주기에 따라 최적의 기상 알람 시간을 제공하고 어, 미리 입력해둔 스케줄을 바탕으로 취침과 기상 시간을 조율합니다. 여기까지가 D-DAY의 프로덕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제품의 채널 계획입니다. 와디즈 등의 크라우드 펀딩과 카카오 메이커스 등 공동 주문 플랫폼을 통해 수요를 확보한 상태에서 생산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어, 또 수면용품이나 스타트업 관련 박람회, 그리고 임직원 복지몰 등도 접점으로 삼아 브랜드 인지를 제고하겠습니다. 특히 병원과 같은 숙직 소요가 있는 기업체를 최종 소비자와의 접점으로 삼고 사용 후기와 브랜드 대화, 수면 데이터 등을 얻을 예정입니다. 저희의 커뮤니케이션 타겟은 기존의 무기력한 생활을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안을 탐색하는 얼리 어답터입니다. 어, 활력적인 삶을 원하는 이들, 에너자이저가 되고픈 비자발적 집순이 집돌이이며 감성보다 기능과 실용성을 추구하고 자기개발을 원하지만 여건상 피로감이 누적되는 사람입니다. 제품 인지와 브랜드 이미지 형성을 위한 미디어 믹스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 제품은 기능의 신뢰성이 중요하고 또 사용 환경의 초점이 잠에서 깨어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침대 제품들처럼 팝업, 팝업 스토어만으로는 적절한 사용 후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교대 근무를 하는 간호사 또는 야간 잔업이 많은 직장인과 수험생 등 활력 문제를 겪는 사람들에게 제품을 제공해 일정 기간 동안의 사용기를 취재하는 인터뷰 형식의 영상 광고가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브랜드 이미지와 제품의 참신함에 대한 인지를 높이기 위해 활력과 awake라는 키워드를 전달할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 영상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침대를 나서는 즐거움은 안락함보다는 활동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과 활력, 하루의 출발이라는 키워드에서 육상의 starting block을 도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품 사용 상황, 즉 침대를 나서는 순간을 육상 스타트의 동적인 이미지와 융합한 짧은 광고를 유튜브 등의 매체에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접근할 수 있는 매체는 와디즈 등 저희 주요 채널의 배너 광고, 그리고 유튜브 등 영상 플랫폼으로 설정했습니다. 이후 초기 수용자의 유입에 맞추어 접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제 저희 제품의 편익과 경쟁 우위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제품은 활력 유지와 피로 해소를 개인의 의지 문제로 취급하던 기존 대안들과는 달리 자력으로 개선하기 힘든 생활 리듬의 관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메인 타겟인 교대 근무자에 더욱 적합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활력 솔루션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슬립테크에서 기술적 인사이트를 얻었으며 또 수면을 피로 디톡스로 재정의하는 알람 및 솔- scheduling 솔루션을 통해 몸의 안락함에 초점을 둔 기능에서 벗어나 활력이 깃든 삶을 지속하는 정확하고 근본적인 처방이라는 새로운 방향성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발표를 마치기 앞서 저희 제품과 기업 사명의 필요성에 대해 추가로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제품의 일 순위 기능은 건강한 일상을 구축하도록 돕는 생리적 스케줄러이지만 몸이 느끼는 활력을 케어하기 위해 슬립테크에서 다루는 영역을 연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나름대로 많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현존하는 제품들을 알게 될수록 기존의 침대 관련 제품이 잠에 들기 어려운 불편한 잠자리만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활력적인 삶은 모두가 추구합니다. 운동, 수면, 섭취 등 무엇이 필요한지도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한 번 패턴이 꼬여 무기력한 하루를 보내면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쉬운 것이 바로 활력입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하루가 시작되는 곳이자 마무리되는 장소인 잠자리가 깨어있는 동안의 삶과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침대 위에서의 안락함에 초점을 두고 잠과 깸의 연속성에는 무심한 제품들만이 있었습니다. 어, 때문에 무기력에 중독된 사람들에게는 임상적인 치료가 필요가, 필요한 단계가 되기 이전에 더 일찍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 내일을 회피하게 되고 또 내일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기상이 더욱 괴로워졌습니다. 잠들지 못하는 밤이 있는 만큼 일어나기 힘든 아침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말이 품은 의미는 단순히 잠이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넘어서 무기력에 젖은 일상을 회피하는 그런 마음과도 얽혀 있다고 느낍니다. 침대는 생활의 종점이 아닌 허브가 되어야 하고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 세상에 나와줘야 합니다. 어, 스타트업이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저희의 답변은 해야 한다입니다. 필요한 투자를 받아 부족한 역량을 키우고 관심을 받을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와 같은 방향성을 가진 기업이 하루빨리 시장에 존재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